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루루백 여성용 사각 캔버스 에코백은 넉넉한 수납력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데일리 가방으로 완벽합니다. 가벼운 캔버스 소재와 탄탄한 바닥 덕분에 실용성과 편안함이 뛰어나 많은 만족을 줍니다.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춘 커플 메신저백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아이템입니다. 여행과 일상에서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커플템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아이보리색 곰돌이 학생 크로스백은 실용성과 귀여움을 겸비한 최고의 아이템이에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조절 가능한 끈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 소중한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가방입니다. 2위입니다. 메리달 데일리 스몰 캔버스백은 가벼우면서도 수납력 강한 아이템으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아이와 외출할 때 유용하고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ROJI 심플 캔버스 크로스백은 실용성 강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일상에 잘 어울립니다.